안녕하세요. 건강한의사 서혁진입니다. 우리 몸에서 잠자는 시간을 제외하고 항상 사용되어지는 1번 부위, 바로 발입니다. 60세까지 평균적으로 16만 킬로미터 정도를 걷는다고 하는데요. 그 거리는 자그마치 지구 3바퀴 반에 해당을 한다고 합니다. 또 1km를 걸을 때마다 발에 실리는 무게는 자그마치 무려 16톤이라는 굉장한 무게가 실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 건강한 발이 고장나는 순간 우리 일상은 순식간에 무너지게 됩니다. 제2의 심장이라고도 불리는 발, 오늘은 발에 생기는 여러 족부질환에 대해서 치료의 핵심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우리가 흔하게 겪을 수 있는 발의 손상은 바로 발목 인대 손상이죠. 누구나 발목을 삐끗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발목뼈를 지지하는 여러 인대 중에서 바깥쪽의 인대는 안쪽에 비해 상대적으로 얇고 약해서 발목을 안쪽으로 접지르게 되고 쉽게 손상이 되게 됩니다. 특히 전거비인대, 종비인대라고는 이 두 개의 인대는 특히나 잘 손상이 되는 대표적인 인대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인대들이 손상이 되면 우리 발목 바깥쪽 복숭아뼈 아래를 눌렀을 때 우리는 강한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 발목을 접지르고 나서 발목 안쪽을 눌렀을 때 통증이 심하다면 이는 보다 심각한 손상을 의미합니다. 발목 안쪽 인대는 삼각인대라고 부르는데요. 기본적으로 굉장히 튼튼한 인대입니다. 이 삼각인대가 만약에 손상이 되었다는 것은 순간적인 강력한 하중이, 특히 내 체중이 발목이 접지르면서 이 부위를 누르면서 발목이 파열됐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이 또 삼각인대의 경우에는 관절뼈에 강하게 붙어있기 때문에 인대가 손상되는 과정에서 뼈를 같이 끌고 내려오는 부분적인 골절 손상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더욱더 치료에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는 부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발목인대 손상 치료의 핵심은 결국 다친 발목 인대가 얼만큼 잘 고정되어 있느냐가 치료를 좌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정이 잘 되어 있는 만큼 치료의 회복을 앞당겨질 수가 있고요. 특히나 깁스 테이핑을 이용한 치료를 보조적으로 사용을 한다면 그 치료기간은 반기부스를 했을 때보다도 오히려 2배 이상 빨라질 수 있으니까 이 깁스 테이핑을 꼭, 꼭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결국 인대라는 부위는 저절로 회복되기는 어렵습니다. 반드시 염증이 제거가 되어야지만 염증의 회복과 함께 인대가 손상이 복구가 되기 때문에 첫 번째로 염증을 줄여주는 치료도 굉장히 중요할 수 있으니 이런 부분들을 포인트로 삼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발 뒤꿈치 부위에서 자주 느끼는 손상이 바로 아킬레스 건염이죠. 이 발목 뒤쪽이 대표적인 질환 아킬레스건염 같은 경우에는 우리 몸에서 가장 크고도 상대적으로 약한 부위, 바로 이 아킬레스건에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건데요. 왜 약한 부위냐? 상대적으로 적은 혈관이 지나면서 혈액이 많이 흘러가지 않기 때문에 한번 손상이 되면 바로 복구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치료 초반에 회복이 원활하지 않게 되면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쉽게 파열까지 이어지게 되고요. 파열 환자분 같은 경우는 부득이하게 수술을 권유받기도 하지만 수술 후의 후유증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반드시 치료를 빠른 시간에 진행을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손상 부위의 염증을 제거하는 동시에 미세 파열 부분들의 복구를 도와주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이때 한방치료가 굉장히 도움이 되니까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발바닥 쪽 뒤꿈치에 작용하는 대표적인 질환이 바로 족저근막염입니다. 최근에 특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 질환이 이 바로 족저근막염인데요. 이 족저근막염은 특히 더 잘 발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보통 딱딱한 신발이나 플랫 슈즈를 즐겨 신는 여성분들, 아니면 갑자기 또는 지속적으로 체중이 증가한 경우, 평소 무리하게 운동을 하는 경우에 또 발생하기가 쉽고요. 발의 구조적으로는 평발이신 분들이 바로 이 족저근막염에 가장 취약한 환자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처음에는요, 아침 기상 후에 첫 발을 디딜 때 강력한 통증으로 시작을 하는데요. 만약에 치료가 적절하지 않고 만약 병이 진행이 된다면 이제 걷는 데에도 지장할 정도로 굉장한 큰 통증을 일으키는 게 바로 족저근막염입니다. 이 족저근막염 치료의 핵심은 바로 족저근막에 발생한 염증과 석회를 제거해주는 게 바로 중요한데요. 이와 함께 결국 이 족저근막염이 발생할 때는 대부분 발의 안쪽 아치가 낮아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낮아진 발의 아치를 높여주는 보조적인 기구를 사용하는 것도 치료에는 굉장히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수술을 권유받으신 경우에도 또 심사숙고를 해야 되는데요. 실제로 수술이 필요한 경우는 불과 10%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수술 과정에서 이제 경골신경이라고 하는 신경이 손상되기가 쉬운데 이로 인한 후유증이 만만치 않거든요. 따라서 족저근막염 초기에 잡아서 반드시 비수술로 해결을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발 앞꿈치에 발생하는 질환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지간신경종입니다. 지간신경종은 앞 발바닥과 발가락 부위에 저림과 통증을 주 증상으로 하며 발가락의 감각과 움직임을 담당하는 발가락의 신경이 눌리면서 발생하는 질환인데요. 걷거나 서 있을 때 발가락의 앞부분이 찌릿찌릿한 저린 통증, 화끈거림을 나타내는 게 특징이다 보니까 환자분들께서 허리 디스크로 오진되어서 잘못 치료를 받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지간신경종의 첫 출발은 바로 정확한 진단입니다. 증상 자체가 혼동되기 쉬운 부분이 많기 때문에 이 지간신경종, 즉 발에 대한 지식이 충분한 전문 의료진과 상담하는 게 그만큼 중요할 것 같고요. 이 지간신경, 즉 발가락 사이에 있는 신경의 염증과 부종을 잘 줄여준다면 이 수술 없이도 굉장히 잘 해결될 수 있는 질환입니다. 하지만 지간신경종이 오래된 경우에는 발 앞쪽 발바닥 밑에 패드처럼 마치 스펀지가 된 것처럼 이 섬유화가 된 변형된 조직들이 나타날 수가 있는데 이미 이런 상태에서는 이러한 부분을 회복되기가 굉장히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역시 지간신경도 그래서 그만큼 초기 치료가 중요한 질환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발에 발생하는 질환들은 공통적으로 한시도 쉬지 못하는 바로 발에 발생하는 질환이다 보니까 치료가 만만치 않고 많은 시간이 필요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환자분들이 강력한 진통 소염 효과가 있는 스테로이드 주사에 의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이 스테로이드 주사는 강력한 진통 효과 못지않게 많은 부작용을 갖고 있습니다. 발 자체의 인대를 약화시켜서 인대 파열의 우려가 있다거나 뼈의 칼슘이 점점점 줄어드는 골다공증의 유발이 높아지고요. 당뇨의 발생률도 더 높이는 게 바로 이 스테로이드 주사의 부작용이거든요. 자, 한방에서는 이럴 때 보다 안전하고 효과적인 약침 치료를 하게 됩니다. 여러 가지 약침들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소염 효과가 뛰어난 약침, 근막 이완 효과가 뛰어난 약침, 또 인대 강화 효과가 뛰어난 약침들을 활용해서 이 여러 가지 족부 질환들을 해결하게 됩니다. 자, 만약에 지금 발 질환으로 고생을 하고 계시다면 이제는 한번 한의원에 방문해 보십시오. 보다 안전하고 빠르게 발의 질환으로부터 해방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건강한의사 서혁진입니다.